노래들 그대로 넣었습니다. 다음 곡 예약, 예, 창곡 예약, 간주 점프, 노래방 기능이 그대로 들어갔다는 얘기를 말씀을 꼭 드리고 싶고요.
그렇죠.
많은 분들이 이 시간에 함께하고 계세요.
맞습니다. 저희가 이제부터 이제 노래를 부를 텐데요.
네.
정말 잘 들어오셨습니다.
떨리는 이 시간입니다.
<laughs> 새벽인데.
여러분 안녕하십니까?
<laughs> 안녕하세요. 방금 이제 동남아 순회 공연을 마치고 오는 한빛나 쇼스가 부르는 노래.
저, 마치고 온 한비나 쇼스가 등장을 했습니다.
무슨 노래 부르실까요?
저는 진또배기를 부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어플리케이션이 있으니까 그대로 찾으시면 돼요.
진또배기 갑니다.
하! 노래 들으시나요? 하! 하! 와! 지금 새벽 두 시에 여러분들은 저희 쇼스두가 함께하고 계십니다. 여러분, 자동점프는 이 번 선택하시면 더블 구속으로 갑니다. 간주 점프 부탁해요.
자, 전주 중에 점프를 누르시면 돼요.
앞이 너무 길 때가 있죠? 어촌 마을 어귀에 서서 마을의 평안함을 기원하는 아 진또배기 진또배기 아 진또배기 가사 보실 수 있어요?
<laughs> 잘한다, 잘한다! 우후!
오리 세 마리 솥에 앉아 물불 바람을 가려주는 진또배기 진또배기 진또배기
이때 또 어떻게 할 수 있냐면, 자, 이쪽으로 들어오시면 저희가 바로 예약을 또 할 수 있어요. 예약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노래를 부르는 그 순간에도 찾으셔가지고 바로 만약에 뭐 핑크퐁이다 그러면 여기에서 이거 바로 이제 예약 등록하시면 돼요.
마루시고 마루시고 진또배기 진또배기 야디야 으야디야 으야디야 으야디 으야디야 부어와 빌어를 빌어 담고 일 년 내내 기원하는 진또배기 진또배기 아 저기 기다렸어요.
그럼 예약됐죠? 선물 예약됐어요. 그리고 이 애창곡 등록도 할 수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노래방의 기능을 그대로 넣었다라는 거 말씀드리겠습니다. 계속해서요. 자, 다음 곡은 박상철의 좌우가 시작해보겠습니다. 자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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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
자, 여러분 간주 점프 이렇게 누르시면 돼요. 가사 알아요?
그 사람 이름은 자욱 자욱 자욱이었어요.
아니, 노래는 못 하시는데.
그 사람 어깨엔 날개가 있어 멀리 멀리 날아갔어요.
자, 지금 여러분들 듣고 계시는 자옥이를 들으시면서 나는 기타나 우쿨렐라 연주해요, 드럼 연주를 해요 하시는 분들은 악보가 궁금하실 때가 있어요.
자욱아
그 악보를 쭉 보시면서 연주를 하실 수가 있고, 그 다음에 더 좋았던 게 뭐냐면 이렇게 악보 등록, 애창곡까지 가능하고 검색 가능하고 새로운 노래까지 구경을 하실 수가 있는 거예요.
자욱아 내가 내가 못 잊을 사람아.
음.
자욱아
자오가 자오가 그리고 애창곡은 플러스 이미 애창곡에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.
내가 정말
자오가
내 어깨 위엔 날개가 없어 널 찾아 못 간다 내 잠옷.
자, 지금 보시는 것처럼 내가 마이크를 좀 올리고 싶어요. 아니면 멜로디 좀 올리고 싶어요 하시는 것도 조절 다 가능하고 템포 조절이라던가 키 조절, 남녀 이 노래 템포까지 다 조절하실 수가 있어요.
아이고, 좋다 좋아. 네, 아주 디테일하죠.
그래서 저희가 말씀드리는 게 이건 내 손 안에 프리미엄 노래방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.
네, 맞습니다.
어.
그렇기 때문에 진짜 언제 어디서나 이것만 들고 핸드폰만 있으면, 핸드폰 요즘 다 있잖아요.
맞습니다. 네. 노래, 노래 자랑할 수 있는 거죠.
요걸로 다 하실 수 있는 겁니다.
아, 노래가 갑자기 이렇게 처진다. 그러면 노래를 또 바꿔야죠.
아, 그렇죠. 이제 애창곡으로 저희가 또 이제 넣어놨죠.
애창곡. 이렇게 애창곡으로 들어가셔서 라밤바.
네.
이건 멕시코 노래예요. 빠라바바밤밤밤. 빠라라라라라라 세포레타 오레타 푸레타 포세.
라라라라라라라. 후후. 예! 후후.
빠라라라라라라. 여러분 새벽에 함께하고 있습니다. 나나나 세포레타 소레타 뚜뚜뚜 포레소.
우리 술 마신 거 아니에요?
온 가족이 함께 라라라라라 라라라라 라라라라 라라라.
예, 예!